저 아저씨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어요. 뭐 비행기 시간 얼마 안 남은 거 아는데 할 말이 있어서. 저는요, 자전거를 잘 못 타요. 자전거를 잘 못 타는 거는 아빠한테 배운 적이 없어서, 아빠라는 사람이 없었어서 그래서 잘 못 타요. 그리고 저는 금사빠예요. 다른 사람들보다 금방 사랑에 빠지고 금방 사랑에 식어요. 근데 저 그거 두 개 빼고는 아빠 없이 잘 자랐거든요. 진짜 괜찮으시면 저 결혼할 때 손 잡아주실래요? <laughs> 아니요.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. 근데요, 저는 항상 남자한테 기대고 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누가 저한테 그러는데요. 제가 남자한테 안 착하지 못하고 이렇게 사는 이유가 그 마음의 코어 근육이 없어서래요. 그래서 그렇게 못 사는 거래요. 그래서 지금은 혼자 그 마음의 코어 근육을 좀 길러보려고요. 그래서 말인데 언제 다시 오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시 오시게 된다면 저 결혼할 때 꼭 같이 손잡고 입장해 주세요. 저 가볼게요. 아! 그리고요. 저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